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정 기자님, 본지 벌써 한 주일이 되어오는 것 같네요.
네. 네.
뭐 그 기간에 우리는 별일이 없었는데 이 대한민국 청와대에서는 지난 기간에 문재인을 따라 평양에 갔던 대기업 총수들이 이제 <laughs> 이선건이 앞에서 그 별치도 않은 인간 앞에서라니 대단히 깨깨망신하고 있잖아요.
아, 그 냉면 사건 있죠. 예. 예.
사실 이 대한민국의 대기업 총수들이라면 대한민국을 운영해 나가는 데서 큰 기둥들이고 세계적으로도 존경받는 분들 아닙니까?
대한민국 경제를 대표하는 분들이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북한에 들어가서 빈손으로 넘어와서 지금 냉면을 먹는데 목이 넘어가네 하는 역까지 먹고 들어왔는데, 그들이 그런 말을 했다는 것도 참 답답하거니와 그걸 이 나라가 그 말을 듣고서 아무 의의도 제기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있다는 게 더 답답하지 않습니까?
예. 뭐
근데 그뿐만 아니라 이제 청와대에 그때 따라갔던 여당 의원들이란 자들이 제정신인지 모르겠는데 그 여명거리하고 이제 새로 지은 과학자 거리를 돌아보니까 이게 홍콩이나 뭐 마카오보다도 낮게 지었다, 괜찮다, 살만하다, 뭐 이런 소리를 또 조치지 않았어요?
서울 강남쯤 생각되는 걸로 보이는데.
그러게 말이야. 뭐 이제 그 여명거리나 신과학자 거리지만 거기에 수도에 찬물만 나오고 더운 물을 나오는 관이 없다는 것도 모르고 있고, 거기에 에어컨을 달아놓은 집이 하나도 없다는 것, 또 그 밑에 주차장이 하나도 없다는 거, 말하자면 개인 차가 없다는 소리 아닙니까?
네. 네.
그걸 안다면 그런 한심한 소리를 못하는 거죠. 또 그 다음에 그 누구야, 그 여당 의원 그 누군지 그 사람이 이제 북한은 뭐 이제 핵무기를 개발한 후에 재래식 무기를 다 처리해가지고 이제 군비를 절감해서 경제가 지금 좋아지고 있다.
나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느 한 사람은 이제 내성이 생겨서 이제 북한은 뭐 제재를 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북한이 지금 그렇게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고 그것을 뒷받침할 만한 재정관계가 괜찮다고 봅니까, 정 기자님은?
아, 그러니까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 정말 쓰잘데없게 입을 놀리지 말라.
예, 예, 옳습니다.
몸값을 해라. 예, 국가를 대표하는 인물들이 그렇게 가볍게 행동해서야 되겠는가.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뭐 이름난 명문대를 졸업하고 그다음 뭐 검사, 변호사, 무슨 사회운동가 이런 자리를 거쳐서 대한민국 국회에 와 있다는 거, 그 자체가 참으로 막 얼굴이 뜨겁고 낯이 간지러운 일이죠.
예. 뭐 이 나라 정치가들 뭐 대통령에서부터 아래까지 참 답답한 자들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북한을 잘 모르면서도 지금 아는 척하지 않습니까?
그게 제일 큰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북한이 2017년까지 계속 미사일을 쏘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핵실험도 하고.
아, 그렇죠.
그런데 올해죠.
2017년이 작년 아닙니까?
예, 지난해까지 그랬죠.
예.
그런데 올해 신년사에서 갑자기 평창올림픽이라는 걸 들고 나오면서 남북 간의 교류를 하자. 그래가지고 4.27 판문점 정상회담이 열렸고 4.27 선언이라는 게 있었죠.
예.
또 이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해서 9.19 평양선언이라는 걸 발표하고 그야말로 정말 뭐 총알이 날아가는 속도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1년 동안에 세 번 만났지 않았습니까?
네.
예. 세상에 정상회담을 1년에 세 번 한 역사는 아마 지구상에 그렇게 흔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왜 북한이 지난해까지 미사일 쏘고 핵을 터뜨리며 발광하던 게 올해 갑자기 이렇게 전향했냐?
그렇죠. 예. 예.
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 살기 힘들다, 먹을 게 없다, 돈이 없다, 뭘 좀 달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하는데 북한은 지금 미국이 핵을 완전히 폐기할 때까지 절대로 대북 경제 제재를 해제하지 않는다. 여기에 계속 반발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핵 폐기하고 대북 제재 해지는 동시에 진행돼야 한다. 아, 또 문재인 대통령도 뭐 앞장에서 막 김정은이 대변인 노릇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뭐, 예, 예.
유럽까지 다 돌아다니면서 뭐 북한의 핵 폐기에 맞춰 대북 제재도 해제돼야 된다. 아니, 누가 김정은더러 핵을 만들라고 시킨 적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쟤네가 급해나니까 핵을 폐기하겠다는 건데 북한이요, 대북 제재도 이겨나갈 수 있다? 꿈 깨라고 하십시오. 지금 북한은요, 김정은 집권 이후 가장 어려운 자금난을 겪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럴 겁니다.
한마디로 김정은이 집권하고 나서 너무 욕심이 셌죠. 막 주변 간부들을 사정없이 숙청하면서 예, 핵 경제 병진 노선이라는 걸 내놓고 핵무기 개발하고 그 다음에 곳곳에 미사일 시설들을 엄청 건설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걸 경제 일꾼들이 딱 막아나서야 되는데, 예,
기내 미사일 시설들이 그전에도 있지 않았어요, 북한에.
기존에도 있었는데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엄청 많이 확충했습니다.
예. 확장한 이유가 뭡니까?
기존의 핵시설들은 대개 보면, 예, 김영직 군에 있는 로탄리 장거리 미사일, 예, 자강도 중간군에 있는 이 화성6 미사일 시설, 이런 걸 보면 다 주민지구하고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미사일 시설, 핵시설. 예. 예, 예.
그냥 미국이 까면 까는 대로 다 죽게 돼 먹었습니다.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 보니까 이거 무서워진 겁니다. 진짜 미국이 전쟁을 하겠다고 들면 이런 외진 산골에 있는 걸 다 까버리면 그냥 김정은은 죽는 겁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젠 미사일 시설들, 핵 시설들을 주민지구에 뗄수록 가까이, 예.
아, 그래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야기한 데서 외국 관광시설에까지 접근을 시키고 주민시설에 접근시키고.
아, 네.
아,
요즘 김정은이 돌아보면서 뭘 건설해라, 뭘 건설해라 하는 시설들을 보면 그 주변엔 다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들, 핵시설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 아, 주요 군사시설들이 다 그 다음에 원래 이렇게 한 군데 많던 걸 분할시켰다는 말도 있던.
네. 예. 이제는 장거리 미사일 시설들 내하면 철산군에 있는 미사일 기지에 화성 12 고체연료식 미사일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이 미사일 차량 길이만 거의 한 25m인데, 네, 고체연료로 발사되는 겁니다.
아, 그게 고체 연료로 발사되는 겁니까? 액체보다 훨씬 우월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개의 기지에 19대의 이동식 발사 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그 19대를 쫙 세워놓으면, 그래서 30m라고 계산하면 10대만 해도 300m입니다.
예, 예. 300m.
그런데 이게 19대다 거의 20대 값으로 계산하면 600m, 예, 600, 700m에 거기에 또 이런 보장시설들이 있습니다.
600, 600, 700m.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굴 깊이가 엄청나게 깊다는 거죠.
그죠. 그렇겠죠.
근데 굴 아구리만 딱 폭발해버리면,
그 19기가 다, 뭐, 필요 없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산속에 꼼짝없이 갇혀버리는 겁니다.
아, 예, 예.
그냥 있으나 마나인 겁니다.
아, 그래서 분리시켰군요.
그래서 이걸 피하자고 지금은 장거리 미사일인 경우 한 대씩 배치하는 겁니다.
아, 한 개 터널에다가 하나씩.
몇백 미터에 한 대씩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 몽땅 산에다 굴 파고 다 잡아였겠는데.
예.
아,
그리고 또 이런 미사일 기지들을 주로 외국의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그리고 북한 주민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 다 근접시키는 겁니다.
아, 미국이 폭격을 못하게 한다고.
예. 예. 지금 예.
그러니까 이 북한 국민들하고 외국 관광객들을 인질로 삼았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인질로 삼는 거죠.
아이고, 참 악착하네요.
<laughs> 근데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아유.
이런 전략이 김정은으로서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존의 미사일 기지들, 그리고 북한의 주요 공장들은 다 땅굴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쵸. 예, 예.
그게 사후창고도 다 이 굴 속에 있고, 이걸 다 운행하자고 보니까, 그리고 김정은 시대에 새로 만든 이 미사일 시설 이거 다 관리하자고 보니까 돈이 엄청 든다는 거죠.
예.
만약 그때에 제대로 된 경제 일꾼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 이거 나중에 이걸 관리하는데 자금이 엄청 든다, 이렇게 말려야 되겠는데 말만 하면 다 죽여버렸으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왜 이걸 누구, 뭐가지 나라고 싶어서 그런 말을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독재자 앞에서 그거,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독재자 앞에서는 아첨쟁이만 생겨나지 그 진언을 하는 사람은 안 생기는 겁니다. 뭐가지 잘라 죽이지 않으면 그저 뭐 띠편 뛰는데 누가 그거 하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북한이 이걸 다 유지하자고 해도 엄청난 자금이 들어간다는 거죠.
예. 아, 남경제가 그래서 발전소를 그래도 그 기간에 많이 건설해 놓고도 아직 전력난에서 그 상태에서 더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이유를 알겠네요.
예. 네.
예.
거기에다 김정은이 지금 2020년 노동당 8차 대회를 앞두고 얼마나 많은 건설을 늘려놨습니까?
아, 그런 8차 대회 때문에, 아이고 참, 그런 8차 대회 때문에 북한 주민들 참 죽어나게 생겼네요.
예, 북한이 얼마나 급했냐 하면 최근 며칠 동안 2020년 이후, 그러니까 노동당 8차 대회 이후 전국의 시군들을 현대화하는 그 계획, 그 전망도를 다 내걸게 했습니다.
예.
각 도에 있는 도시설계사업소 여기에서 그 전망도를 만들어 내걸게 했는데 주민들이 아예 패닉 상태에 빠진 거죠. 야, 노동당 8차 대회까지만 참자. 이제 2년 남았다. 그때까지 참으면 건설이 더 없겠지 했는데, 자, 노동당 8차 대회 다음에 이런 건설이 있다 하고 딱 전망도라는 걸 내걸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아찔해진 거죠. 야, 이거 더는 못 살겠다. 이게 중앙에 보고돼서 며칠도 안 돼서 그 전망도들을 싹 걷어갔습니다.
아, 오히려 김정은이는 사실 그 전망도를 내걸면 야, 인민을 위한 수령이다 뭐 이렇게 평가받을 줄 알았는데 국민들은 그거 보고 아예 기절을 할 정도예요.
다 다시 내렸습니다. 예. 예, 막 대단했죠. 야, 이게 뭐냐? 그러면 2020년 지나서도 계속 이렇게 건설을 한다는 거냐?
아니, 건설해주면 좋지 않습니까, 인민들은?
사람들이 돈도 못 받으면서 그게 깡짜로 동원되는 게 아닙니까? 북한의 건설이 돈을 줍니까?
아, 공짜 동원에 그 다음에 그 동원되는 노력들을 매기는 것도 몽땅 주민들한테서 걷어서 식량도 공급한다고 했죠, 저번에.
뭘 줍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죠.
식량, 간장, 된장, 소금, 말린 나물까지 몽땅 걷어서 건설에 동원된 사람들 먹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난 거죠. 그걸 국가보위성이나 이 인민보안성 얘들이 주민동향자료를 작성해서 아, 이게 이렇게 여론이 나쁘다 하니까 김정은이 보고 화들짝 놀란 거죠.
아, 여론조사를 했거든.
야, 이게 뭐냐, 다 떼라 해서 며칠도 못 걸어놨다가 그걸 다 전국에서 다 떼버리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이런 때에 대한민국이 좀 지원도 하지 말고 좀 가만 펜테 놔두면 북한 인민들 자체로 들고 일어나서 처리할 거 아닙니까? 계속 들어가서 지금 김정은이 몸값 올려놓고 지금 하는 이 대한민국 정부가 참 저주스럽네요, 우리는.
북한이 내성이 생겨서 대북 제재를 견뎌낼 수 있다.
예. 끄떡도 없다고 했잖아요. 예.
참,
대한민국의 여당 국회의원이라는 놈들이.
참 할 말이 없어집니다. 이거 북한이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자금이 없으니까 중국에 친척이 있다는 사람들은 모조리 내보냅니다.
예. 예?
중국에 가족 친척이 있다는 사람들, 먼 친척이 있다는 사람들은 그 도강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우리 때부터 있었죠.
예. 그 도강증이라는 걸 줘서 무조건 내보냅니다. 보름씩 나가 있어라.
아니, 우리 있을 땐 그거 한번 얻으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아첨을 해야 내보냈어요.
아, 적어도 6개월 동안 뭐 손이 발이 되도록 뛰어야, 예, 그걸 겨우 질 수 있었는데 그것도 딱 보름 기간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도 역시 보름 기간입니다. 보름 기간으로 그래서 대량으로 마구 내보냅니다.
예, 예. 그거 가서 밥이랑 또 얻어먹고 오라는 겁니까? 뭡니까?
그게 아니라 보름간 중국에 나가 있다가 들어올 때에 중국 인민폐 1000위안씩 바쳐라.
예.
예. 이 사람들 싫다는데도 막 깡짜로 내보내는 거예요. 너네 나갔다가 들어올 때 인민폐 1000위안씩 내.
천이 아니면 한국 돈 20만 원 정도 되는데, 아, 그러니까 가서 돈 얻어오라는 겁니까?
네. 결국 돈을 얻어오라는 거죠.
돈 얻어다 보내는 모습 그 국가에 바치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 그러니까 구걸질 내보내는 거예요? 앵벌이?
예, <laughs> 구거지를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자기 나라 국민들을 중국의 앵벌이로 이게 내보내는 쪽박 들고 가서라는 이거 참 뭐 할 말이 없네요.
예, 거짓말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의 수많은 언론들도 그래, 외국 언론들도 중국 심양이나 단동에 많이 나가 있을 겁니다. 연길에도 많이 나가 있고.
근데 이 나라 언론들, 하긴 뭐 이 나라 언론들은 뭐,
네, 구글 지도를 한번 보면서 설명합시다.
예,
자, 여기가 압록강대교이고 이 위쪽이 윈바오구하고 이 밑이 진산구입니다.
예,
이 주변 일대요. 지금 가보면 그냥 북한 사람 반 중국 사람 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노동자들도 옛날엔 생필품을 사러 나오는 사람만 몇 명씩 조를 짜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은 이라들 명씩 여성 노동자들이 떼를 지어서 다닌다고 합니다.
아, 중국에 들어가 일하는 여성 노동자들, 예,
예, 여성 노동자들의 경우 기존에는 북한말 쓰는 것도 매우 조심스러워하고 주변 눈치를 많이 봤는데 이젠 뭐 북한 사람 절반이니까 뭐 부끄러울 것도 뭐 창피할 것도 없다는 거죠.
예, 예.
거기에다 가족 친척들을 마구 내보냈습니다. 그냥 그 한번 중국의 도강증을 떼서 이게 한국으로 말하면 비자나 비슷한 겁니다.
아, 그렇죠.
근데 실제 한국처럼 그런 비자는 아니고 한갓 종이장이죠.
그렇죠, 그렇죠.
너 며칠까지 중국에 가 있어라.
예,
근데 이걸 가지고 중국에 가서 한 보름 동안 있다가 와서 중국 인민배 1000위안 바쳐라 했는데 중국 사람들 이제 북한 친척들 가족들이 왔다고 하면 막 진저리 칩니다.
예. 아, 진저리 치겠네. 예. 아, 그렇죠.
누가 돈을 줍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 하는 수 없이 중국의 식당이나 이런 그런
아, 자기가 가서 직접 일해서 돈을 보내야지.
직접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거죠.
예.
근데 한 달 일을 해야 뭐 1000위안이든 2000위안이든 돈이 나올 게 아닙니까?
아, 아까 보름 기한을 줬다고 했죠.
예, 보름 동안 도강증을 떼어주면 가서 보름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예,
최소한 다 한 달 이상은 있는다고 합니다. 한 달 일을 해야 월급을 받으니까 그 월급을 받아가지고 돌아오는 거죠.
예. 월급을 받으니까
그리고 돌아올 때 그저 덤으로 가지고 온다는 게 그 중국 가족 친척들이 입다가 버린 옷들, 그 날, 중고,
중고 신발, 중고 옷, 뭐 잘하는 게 그저 중고 텔레비 뭐 얻어가지고 오겠죠.
네, 그런 걸 한 보따리씩 챙겨오는 게 그저 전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넘겨서 보름 비자를 가지고 나갔는데 두 달, 석 달 있었다. 최고 6개월까지는 가만둔다고 합니다. 왜?
아,
6개월까지? 그래, 너 가만히 있어. 대신 어디 피해 달아나지 마라. 한국으로 갈 땐 용서 안 한다.
아,
그래가지고 6개월 있다 들어올 때는 그만큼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거죠.
아, 그
그래서 6개월까지 있을 때는 한 달에 1000위안씩인 게 아니라 거기에 가격금이 조금씩 붙어서 중국 인민폐 1만 위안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돈으로 이자가 붙는 게 아니라 시간당 이자를 붙이네요. 예?
예, 그래서 중국 인민폐 1만 위안, 너 6개월 있었으니까 1만 위안 내놔.
이렇게 해서 돈을 거둔다는 거죠. 그래, 가족 친척 있는 사람들은 다 내보낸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북한하고 사업을 한다는 중국인들 말이죠.
예.
이 중국인들 치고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을 안 낸 사람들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애초 북한하고 사업을 시작하려면 맨 먼저 따야 되는 게 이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입니다.
아, 그게 무슨 운전면허증 리센스가 따는 것도 아니고 그건 뭐예요?
북한에서 사업을 하려면 제일 먼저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이라는 걸 따야 되는데 이게 최소한 중국 인민폐 1만 위안입니다.
얼마를 바쳐야 되는 겁니까? 이야,
예. 그래, 이 1만 위안을 내면 그냥 그 김일성 기부금 상장을 주고, 그 다음에 그게 지갑에 넣을 수 있는 또 그런 카드 같은 게 나옵니다. 기부금 영수했습니다. 이런 게. 그게에서
그거 있어야 국경을 넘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오는 건 괜찮은데 그게 있어야만 북한에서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북한에서 한 걸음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게 최고 10만 위안을 했을 때는 애국상장이라는 걸 줍니다.
예.
이건 또 북한에 돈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돈 3천만 원을 내면 상장, 그 다음에 뭐 1억 원을 내면 애국상장 뭐 이런 걸 줍니다.
돈으로 이제 모든 상장을 규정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상장이 우리로 말하면 명함장 같은 게 있죠.
네.
이 명함장 같은 게 있어서 그걸 이렇게 내보인다는 거죠. 나 이렇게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을 냈다. 그러면 통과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사회주의 사회라는 말이 없이 그저 돈으로 몽땅 결정이 되는 판이군요, 북한은.
네, 그러니까 뭐 김일성, 김정일이라는 이름도 이제는 다 돈으로 팔린다는 거죠.
아, 그렇겠네요.
거기다 평양에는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 위원회라는 것까지 내놨습니다. 그게 어디에 있냐 하면 보이시죠? 이게 해방산 호텔이고 여기가 평양 호텔입니다.
예, 예, 예.
여기가 대동교이고, 자, 이 건물입니다. 이게 김일성, 김정일 기금위원회라는 곳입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북한과 사업하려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게 새로 건설된 것 같는데요.
예, 새로 건설된 겁니다.
예.
돈을 내면 여기에서 그 상장을 발급해 준다는 거죠.
이쪽에 인민봉사위원회 상업부가 이거, 이 상업부로 양정성 상업부 건물이 이거네요.
예,
내가 옛날에 복무하던 데가 여긴데.
네, 예, 그 뭐 평양 뭐 법률위원회랑,
아, 그랬네요. 예, 예. 요거 도로, 예, 도로 옆, 이거 좀 강 옆에 이게 새로 건설됐네요, 이게.
예, 예, 이거 뭐 해방산 호텔이랑 이 평양 호텔 이거 다 새로 건설된 겁니다.
예, 예.
네, 그래 여기에서 상장을 발급해 줘야, 이걸 가져야만 이 북한에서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다, 투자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냥 김일성, 김정일 이름을 이젠 돈으로 사고 파는 겁니다.
순수 이거 외국인도 돈 빨아내는 기관이네요.
네, 돈을 빨아내기 위해 그런 거죠. 이런 기부금을 내도 뭐 북한에서 사업이 안 되고 뭐 잘 되고는 뭐 자기 하기에 나름이니까, 그게 뭐 북한 간부들한테 또 고이고 뭘 하자면 엄청 뇌물을 바쳐야 뭐 하는 거고.
예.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뭐, 저 국가에다 기부금만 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다닐 때마다 계속 이제 개별적으로 그 뇌물들을 바쳐야 되는데,
이뿐만 아닙니다. 지금 자금을 회수한다고 압록강 주변에서 국가밀수라는 게 엄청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중국이 이 국가밀수를 매우 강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중국 쪽에서 이제 통제합니까?
이 국가밀수를 통해서 금강무역총국이면 금강무역총국, 모란회사면 모란회사, 뭐 이런 회사들이 밀수를 할 수 있는 거, 북한에서 이제 밀수를 할 수 있다는 거 통나무하고 그 다음에 약초밖에 없습니다.
네.
약초, 넘어갑니다.
아직도 통나무가 넘어갑니까? 아,
그리고 석탄, 이것밖에 없습니다. 송이버섯, 약초, 말린버섯 이런 거 다 세관을 통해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다 밀수를 통해 넘어갑니다.
밀수로 넘어갑니까?
그리고 북한은 최근에 돈주들을 상당히 통제하고 또 돈주들이 재산을 마구 빼앗아내고 있습니다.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양강도에서도 몇 명 이렇게 재산을 다 빼앗겼는데 하도 자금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추정이죠. 이제 돈이 없으니까 돈주들이 재산을 다 강탈해내는 것이다. 그리고 북한의 돈주들이라고 알려진 사람들, 중국하고 계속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큰 돈주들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한 번씩 중국에 갔다 나올 때면 뭐 의무적입니다.
예.
너 이번에 어디 저기 우리 평양시에 뭘 건설하는데 여기 이 건물의 바닥에 깔 타일은 네가 다 담당해. 여기 전기선은 네가 다 담당해. 또 누가 나간다면 여명거리 지금 어디 몇 호 아파트를 건설하는데 여기에들 그 위생실 이 변기라든가 그 다음에 이 세면대 이건 네가 다 담당해.
예. 예. 세멘대, 예.
그러니까 돈주들이 이젠 중국에 나가겠다고 하기 무섭다는 겁니다. 중국에 나갔다가 오면 버는 것보다 빼앗기는 게 더 많으니까.
그렇죠. 그 간단하겠어요, 뭐.
예.
어?
그래서 이젠 돈주들도 애초에 중국에 나가 무역을 한다 이런 데 안 뛰어든다는 겁니다. 그냥 올해같이 농사를 망쳤으니까 당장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럴 때 강냉이를 싸서 한 킬로씩 나눠주는 겁니다.
그렇죠.
개인들한테.
그렇겠죠.
그 농민들한테 한 킬로씩 나눠주고 다음에 가을에는 4킬로씩 받아냅니다. 그렇지 않으면 강냉이 한 킬로를 주고 다음에 가을에는 고추 한 킬로 내.
완전히
이렇게 예, 고리대를 하는 거죠.
완전 거리 되네요, 그것도.
그런데 당장 굶어 죽게 된 농민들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굶어 죽게 됐으니까 뭐 제가 안 했어요, 뭐. 예. 당장 목숨 건지가 되겠고.
네, 북한의 돈주들은 이제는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법니다.
뭐 국가가 강도질을 하니까 돈주들도 강도질을 하네요.
네, 그것마저도 이젠 돈주들을 그래서 까딱만 잘못하면 여기저기 걸어서 그 사람들이 재산을 확 다 빼앗아 버린다는 거죠.
아, 잡아요. 그 재산 몰수해버리네.
네, 뭐 지난해부터 엄청 많았죠. 뭐 자전거, 오토바이부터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버스까지 엄청나게 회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회수해서 어떻게 처리했냐?
와.
자전거도 북한은 오토바이나 이런 것처럼 다 등록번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가고 이걸 검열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등록번호를 다 떼어버리고 다녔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어느 날 갑자기 확 보안원들이 길목을 다 막아서서 번호판 없는 자전거 다 빼앗아낸 겁니다.
아, 집중 단속하죠. 예.
옛날엔 뭐 뇌물 고이면 이건 찾는다 이런 게 없었다는 거죠.
아,
그냥 그 몰수한 자전거를 다 실어서 그걸 실은 자동차가 그냥 역전으로 직행한다는 거죠. 그래 화물칸에 다 싣는 겁니다. 그래 화물칸에 실어서 어디에다가 집결했는지 모르겠는데 훗날 이걸 도색을 또 다시 하고 수리를 해서 다시 장마당에 다 풀렸다는 거죠.
예.
그냥 장마당, 수매상점 이런 데 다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김일성이가 지주한테서 땅 무상 몰수해서라니 뭐 장사한 거나 같네요, 그죠?
네, 국가가 개인들의 재산을 무상으로 몰수해서 다시 개인들에게 팔아주는 행위로 돈을 거두어 갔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북한이 하는 수법입니다. 자금을 얻기 위해.
아, 이걸 가지고 이제 여기 국회의원 뭐, 좀 여당 놈들은 핵미사일 핵 나오니까 이제 재래식 무기 다 없애가지고 경제건설에 쓴다는 게 이거 이따 어찌서 하는 걸 알지도 못하고 이게 조치인 겁니까, 결론은?
이야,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자기 국민들 등살 깍대기 벗겨내는데 지금
이게 지금 보면, 네, 이겁니다.
이게 점점 망할 길로 가네요.
이게, 예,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이라는 겁니다.
아, 이게 기부금 받고서 받은, 아, 금수산 태양궁전을 주체의 최고 성지로 더욱 잘 꾸리기 위한 김일성, 김정일 기부금 사업에 적극 기여한 누구에게 증서를 수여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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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자, 여기에 기부금 증서입니다. 등록번호가 있고, 여기엔 돈 액수를 적습니다. 이게 돈 액수를 적어놓는 칸이고, 여기에 년, 월, 일을 적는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북한애가 <laughs> 사업을 하자면 우선 이것부터 따야 된다는 거죠.
아, 이거 좀 이제 통행증이네요, 완전히.
예. 예, 이게 통행증입니다.
아.
이게 최소한 가격이 중국 인민폐 1만 위안입니다. 1만 위안짜리는 그냥 상장이라고 합니다. 상장만 가지고는 어디 사업을 하겠다, 이걸 내밀기 어렵다는 겁니다. 10만 위안부터 이걸 애국 상장이라고 하는데 좀 급이 높은 상장입니다.
예.
이 애국 상장 정도를 받아야 이 사람은 어디 가서 이걸 내대고 나 봐 이렇게 당신들한테 돈을 바쳤어. 그러니까 당신들하고 이젠 나 장사하게 문 열어줘. 이렇게 내댈 수 있다는 거죠.
그것도 등급을 하야 정해놓고서 사람 따분하게 하야 부끄럽게 만드네요, 결론은이.
예. 네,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아, 할 수 없이 바치지 않으면 안 되도록 사람 그 심리를 딱 자극하네요.
예. 네.
완전히 강도짓을 하네요, 돈을 위해서는.
북한의 자금 사정 나아졌다. 이게 바로 지금 북한의 실상입니다. 이게 북한의 자금 사정이 얼마나 열악한지를 보여주는 근거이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정부나 이제 북한이 자체로 발전하고 있고 제재도 통하지 않는다고 하고 북한이 자체로 얼마든지 제재를 뚫고서 이제 발전의 길에 간다고 하고 김정은이는 뭐 국민을 위한 무슨 지도자가 되지 않나 있다 헛된 소리를 하는데 저런 김정은이 살려주려고 이제 평양회담에서 돌아온 문재인 대통령은 응? 유럽으로 뛰어가서라니 별 같은 소리를 다 하다 교황청까지 갔다가 사람이 깨깨 완전히 왕따 신세 돼서도 지금 돌아와서 뭐 머리도 못 내밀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젠 뭐 창피한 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참 이런 정부를 가지고 있다는 걸 부끄러운 줄 알고 이젠 좀 교체할 건 교체하고 좀 들고 일어날 건 일어나야 되는데 아직도 뒤에서 뭐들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젠 뭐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걸 보면 정말 우리가 말하고 싶은데 그렇게 북한이 뒤나 빨아주면서 정말 밥이 모가지로 넘어가냐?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이야.
그따구 비열한 짓이나 하면서 정말 매일 저녁 밥이 넘어갑니까? 뭐가지로? 좀 북한 좀 무너지게 가만 놔두세요. 놔두게 되면 자체도 무너집니다. 예.
그리고 어느 때든 통일은 꼭 됩니다.
아, 됐죠. 예.
예, 북한 주민들도 바보가 아닙니다.
예.
언젠가 통일이 되면 이자들 그때 가서 뭐라고 변명하겠냐?
그렇죠.
그리고 예,
어쨌든 뭐 이자 보니까 북한 정권은 이제 얼마 못 가서 뭐 외부적 타격이 있던 아니든 자체로 일어나던 어쨌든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근데 북한을 계속 이제 대한민국 정부나 이제 정권에 아첨하는 자들이 북한을 비호해 준다면 북한의 정권이 이제 무너짐과의 동시에 그들의 운명도 참 비참해질 거 아닙니까?
북한 사람들 민주주의에 전혀 익숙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들 가슴속에 꽉 찬 건 분노뿐입니다.
네. 이제 들고 일어나면 답니다.
만약 그 사람들이 분노가 터지는 날엔 감당을 못한다.
네. 감당 못하는 거예요.
북한 저 감옥에 있는 수많은 정치범들, 노동교화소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다 풀려나오는 날엔 너희들 그걸 감당할 수가 있겠냐?
그렇죠. 예. 어쨌든 예,
아마 3대를 각오해야 될 겁니다.
예. 대한민국의 정부나 거기에 또 추종하는 종북 좌파들은 북한의 김정은 정권과 같은 운명을 하지 않으려면 이라도 정신 차리고 북한 김정은이 빨아주는 행동, 뒤를 봐주는 행동은 다시 좀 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참 저희들의 오늘 방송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